한국방송통신사 7월 29일 뉴스를 시작합니다. 대구시 교육청 산하 대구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고등학교 과정의 특수교육 대상자 100명을 대상으로 여름방학 계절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7월 22일부터 8월 2일까지 진로직업, 특수체육, 수영교실 등 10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여름방학 프로그램 편성은 사전조사를 통해 취미와 여가활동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과목으로 편성했고, 각 반 전담교사가 학생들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해 안전한 교육권 보장을 최우선으로 했습니다. 마지막 날에는 오픈마켓 이벤트도 준비해 학생들이 직접 만든 제품을 사고 팔며 경제적 가치를 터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. 이윤옥 유아특수교육과장은 학생들이 진로직업, 특수체육 등 체계화된 프로그램으로 자신의 꿈과 희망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유익한 교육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